자, 안녕하십니까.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 힘내라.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 이거. 야, 아, 딴 데 클릭했구나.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 힘내라 덩크 히어로즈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스토리 모드, 대전 모드, 패스워드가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 피, 당연히 일 피로 해야지. 자, 열혈 농구라고 불리는 열혈 스트리트 바스켓입니다. 총 이렇게 팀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상대할 팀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 팀. 뉴욕, 엔에스 네이비, 플로리다, 텍사스, 하와이, 샌프란시스코, 라스베가스. 어디였지? 플로리다가 좀 셌나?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뉴욕부터. 뉴욕으로 날아간다. 멤버 쿠니오랑 리키가 좋죠. 지금 그 능력치는 다섯 개가 있는데, 아 잠깐만, 아니지 아니지. 스태미너, 파워, 스피드, 점프, 슛이 있습니다. 슛이 좋은 애를 엔피씨로 하면 좋아요. 나는 리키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피씨가 쿠니오를 해서 슛이 좋은 애가 엔피씨를 하면은 슛을 잘 넣어줄 테니까. 와자 기술 A 버튼 펀치, B 버튼 마하킥, 대시 A, 대시 B, 점프 A, 점프 B, 착지 A, 착지 B 같은 게 있네요. 필살슛, 너츠슛, 필살슛, 어퍼슛, 히노타마슛, 불덩어리 슛이죠. 싱크슛, 진공슛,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필살슛은 어떻게 쓰는 거야? 장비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아무것도 없어요. 깨면 장비가 생깁니다. 일단 세이브를 해주고 오알이를 선택하면 작전을 선택해라. A는 패스하라. 그러니까 볼을 갖고 있을 때 그 A를 누르면 패스해라 라고 하는 거고, B를 누르면 슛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 같은 편이 들고 있을 때 공을, 같은 편이 공을 안 들고 있다 그러면은 A는 attack, B는 이것저것 해라 이렇게 돼 있네요. 뉴욕팀. 이거 한, 한 번에 이겨야 되는데. 에, 통칭 열혈 농구라고 불리우는 열혈 덩크 히어로, 아, 뭐야, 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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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좋아, 이렇게. 오, 뭐야! 슛해. 그렇지. 격투가 허용되는 농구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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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슛해, 슛해, 슛해. 그리고 농구 골대가 세 개가 있습니다. 젠장. 좋아. 슛해, 슛해. 지금 슛! 좋아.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그렇지. 잘한다. 슛해, 슛해. 아, 덩크슛. 슛해. 야, 필살슛 좀 써봐라. 필살슛과 덩크슛을 쓸 수 있습니다. 슛! 슛해. 좋았어. 오. 슛해, 슛해. 슛해, 슛해. 그렇지, 그렇지. 슛해, 슛해, 슛해. 그렇지. 화려한 콤비네이션. 자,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슛을 해서 붙여야 돼요. 좋았어! 훌륭해. 슛해. 야, 어디 가니? 저렇게 수, 순간이동 워프도 하고요. 슛해, 슛해. 슛해. 좋아, 슛, 골. 자, 저렇게. 조심해. 아, 좋아. 떨어뜨려, 떨어졌어. 야, 슛해, 슛해. 슛해. 그렇지. 슛해, 슛해. 야, 때려, 때려, 때려. 이십. 좋아. 점수가 좋죠? 좋아. 이거를 던져서 상대편의 골에, 골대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좋아. 안 들어가지, 새끼야.
점수 몇 대 몇이야 이거. 좋아, 여기서 일단 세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판은 깨야 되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는 원래 다른 열혈 시리즈에선 체력이 있어가지고 체력이 다 달면 막 쓰러지고 막 그럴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딴 건 없습니다. 체력은 없기 때문에 없을 거예요. 화면상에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오마카세, 비시비시 보교, 강간 세메로, 마크시로, 뭐 이렇게 여러가지 네, 오마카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일단 이기고 있어요. 그 골대 저거 떨어뜨렸던 거는 리셋됩니다. 야, 뉴욕 새끼들 잡아! 때려! 때려! 슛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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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슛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또 슛해! 잡으면 슛해라. 슛해라, 또. 자, 쿠니오가 공을 잡았을 때 B 버튼을 눌러줘요. 그러면 쿠니오가 슛을 합니다. 이렇게. 좋아. 점수가 아주 그냥 좋아. 육십 대 이십칠. 야, 쿠니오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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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야, 죽여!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드립이었어요. 좋아. 야, 받아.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슛해. 자, 이제 골대. 야, 골대! 이제 시간을 끄는 수밖에 없어. 일 분 이십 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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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좋아, 죽여, 죽여. 자, 저기 위쪽에 붙었죠? 사십육 초만 버텨라.
야, 슛, 슛, 슛! 슛해, 슛해! 골대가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한데? 자, 다행히 이놈은 여기서 나올 겁니다. 이십 초만 버텨! 좋아! 던져! 야, 때려! 붙었죠? 오케이. 됐어요. 육십삼 대 사십팔로 승리했습니다. 요렇게 이기는 게임이에요. 어, 눈 아파. 이렇게 이기면 선물을 받습니다. 열혈은 아이템을 받았다. 좋습니다. 이렇게 뉴욕을 클리어 했네요. 어, 그러면 이거 근데 그거가 안 되네? 구분이 안 되네? 좋습니다. 그럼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하겠습니다.